안녕하세요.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입니다. 헤라클레스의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. 라오메돈이 트로이를 다스리고 있을 때 아폴론과 포세이돈이 제우스에게 반항한 죄로 일 년간 인간에게 봉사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. 라오메돈은 트로이 성벽의 건설 지시와 완성 후 보상을 약속했으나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죠. 화가 난 신들은 재앙을 내렸는데 아폴로는 도시의 역병을, 포세이돈은 바다 괴물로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. 견디다 못한 왕이 신탁에 문의하자 딸 헤시오네를 바쳐야 한다는 답을 들었고 어쩔 수 없이 실행하게 되죠. 공주가 괴물에게 먹히려는 순간 트로이에 도착한 헤라클레스가 괴물을 죽이고 그녀를 구출했습니다. 왕은 그에게 신마를 주기로 약속했지만 또 약속을 어기는데요. 그에 분노한 헤라클레스는 막내 아들 포르다케스와 헤시오네만 남기고 모두 죽이게 됩니다. 헤라클레스의 다른 전설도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